투기하다. 심사숙고하다, 그리고 땅을 투기하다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는 우리가 speculation이죠. Speculation. 심사숙고, 투기. 그래서 별로 관련은 없지만 나중에 peculate라는 단어를 배울 거예요. 횡령하다 뜻이 있어요. 땅 같은 걸 막 횡령하거나. 여러분들이 횡령하다 하면 공무원 기출은요, embezzle이에요. Embezzle. 이거 적을게요. Embezzle. 횡령하다. Embezzle. 공무원에서는 명사 나왔어요. Embezzlement. 횡령. 여러분 범죄 용어 알면 되겠죠? 횡령. Embezzle은 횡령하다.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Ruminate 해볼까요? 소가 여물을 되씹는 거야. 반추하다. 계속 숙고하는 거예요. Ruminate. 명사는 rumination. 이 정도. 숙고하다. 자, self-conscious 들어가 볼게요. 자의식이 강한, self-defeating, 스스로를 파괴하는, self-effacement. 다시 한번 말하지만 self-effacing이 자기 자신 지우는 거죠. 우리 efface가 지우다 뜻이 있잖아요. Efface, 지우다. 자기 자신 지우는 성격이야. 그래서 사교성이 없는 거죠. 지우다. 여러분, 이 단어 많이 나오죠. Gregarious,
사교성,
사교적인, sociable. 공무원의 경찰에서는 좋아하는 단어도 있어요. 쌍으로요. 여러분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이 단어. Notorious. 악명 높은 답이 뭐야?
Famous.
그치. Infamous. 늘 쌍으로 나와요, 얘들. Down to earth. 현실적인. 이게 시험에 나오면 practical. 기상지 영어에서는 우리 skewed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약간 좀 뭔가 왜곡된 거야. Distorted 이런 거야. Distort. 왜곡된. 요 단어 중요합니다. Condescend. 요런 단어 본 적이 있습니까? 어? 맞아요. 뭔지 모르지만, 자, patronize. 자, 맞아요. 임금님이 목을 낮춰서 거지들 밥을 먹어. 되게 겸손한 거지만 되게 생색내는 거야. 생색내다. 공부에서 잘 나와요. 생색내다. Condescend 나오면 바로 patronize예요. 무조건. Practical. 여러분 이 단어 많이 보죠? Lucrative. 이게 뭐예요? 약간 좀 수지가 맞고 이익이 되고 그런 단어 많이 나오잖아요. Profitable. 이익이 되는. Lucrative. 그럼 답은 profitable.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단어들에 주목해 주세요. 단어는 계속 돌고 돕니다.
자, self-imposed 자진해서 하는 스스로 부과하는 우리 impose 부과하는 뜻이 있잖아요. 근데 형용사로 우리 imposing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인상적인가? 인상적인. Imposing. 얘는 인상적인. 이런 뜻도 있습니다. Self-indulgent. 자, 이 단어 우리 요거 기억하세요, 여러분. Indulge. 뭐야? Indulge는요? 탐닉하다. 근데 아이의 응석을 받아주다. 아이의 응석을 받아주다 하면은 우리 coddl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Coddle. 아이의 응석 받아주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군가 해주고 싶어 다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indulgent가 뭐예요? 관대한이죠. 요건 알아야 돼. 관대. Indulgent 관대한. 우리 generous 하면은 관대한 뜻도 있지만 후한 뜻도 있죠. 후한. Generous gift. 후한 선물. 막 그런 식으로. 자, self-inflict 스스로 초래한 자초한. Self-evident 별표 칠게요. 자명한. Self-evident 자명한. Self-sufficient 자급자족하는. 그리고 self-esteem 자부심. 자, 3번 넘어가겠습니다. Work out 운동하다, 실행하다, 해결하다. 이렇게 세 가지 뜻을 알아두세요. 자, sort out 별표 기출이에요. 무엇을 해결하거나 처리하는 거예요. 자, hammer out 별표 치세요. 결론을 이끌어내는 거예요. Settle은 우리 내려앉다 뜻도 있고 정착하다 뜻도 있고 해결하다 뜻도 있죠? Work out 운동하다, 해결하다, 그리고 실행하다. Get round 별표 치세요. 해결하다. 그 다음 sort out 별표 치세요. 얘도 해결하다. Iron out 별표 치세요. 문제를 없애다. 여러분 좀 더 해봅시다. 이 단어 아세요? Bail out.
풀어주다.
구하다, 구제하다. 원래 bail이 보석금의 뜻이 있고요. Bail out은 배가 빵꾸가 났어요. 배가 구멍이 난 거야. 물이 막 넘치는 거예요. 물이 퍼져야 뜻이에요, 원래는. 근데 얘는 막 금융 구제하다. 그 뜻도 많이 쓰고요. 원래 bail이라는 것 자체가 보석금의 뜻이에요. 보석금. 보석금 내고 풀어주는 거. 또 아웃하면요. Phase out이라는 것도 있어요. 나중에 추후에 단계적으로 없애거나 폐지하는 거예요. 단계적으로 없애다, 폐지하다. 단계적으로 없애다, 폐지하다. 그 다음에 공무원에서는 make out이라는 게 시험에 나와요. 아, 선생님 글씨 너무 못 써요. 저 선생님 글씨 못 알아보겠어요. I can't make out your letter. 이해하다로 나와요. 시험에서 이해하다. Make out은 기출. Rule out?
괜찮아.
배제하다. Exclude죠? 잘 나오죠, 시험에? 얘는 exclude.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out.
자, 다음에 intercept. 우리 스포츠에서 인터셉트 한다고 하잖아요. 막 가로채는 거. 자, 첫 번째 impede 별표 치겠습니다. 자, in이라는 거는 안이라는 어원이 있고요. pede는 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나가는데 막 발을 거는 거야. 방해하는 거죠. 별표. impede. 자, 명사는 방해, 그리고 말하는 방해가 돼요. 장애가 있다는 거예요. 방해, 장애. 자, 동사는 expedite, 반의어입니다. ex가 out이라는 뜻이 있고요. pede가 발. 이제 발을 빼는 거야. 방해가 되는 발을 빼니까 이제 방해되는 게 없으니까 촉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는 expedient 별표 치겠습니다. 방해가 되는 발이 없으니까 편리하고요. 명사일 때는 방편, 처방, 방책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다음에 abstruse 별표 치겠습니다. 심오한, 난해한, abstruse. 자, 밑에 보시면은 우리 abstruse 심오한, 난해한 뜻이 있고, 자, recondite 별표 치세요. 제가 어원 적어놨습니다. re가 back의 어원이 있고요. cond가 hide. 따라서 뜻이 뒤에 숨어있으니까 난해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아셔야 할 단어는 abscond. AB가 away의 어원이 있다고 하고요. cond가 hide 뜻이 있습니다. 도망치다. 우리 도망치다면 make off 적을게요. Abscond, cond가 hide 뜻이 있습니다. Impenetrable, in, not, penetrable, 꿰뚫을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자, paranormal, 초자연적인, convoluted 별표치 있습니다. 난해한, 그리고 구불구불한 뜻이 있습니다. 자, arcane은 비밀의, 신비한 이런 뜻이 있는데, 우리 비밀의 하면은 clandestine 공무원 기출, 비밀의, clandestine. 자, 그 다음에 abstruse 나왔죠. 난해한, 심오한. 자, astonish, 소수만 이해하는. 자, 다음에 abrasive, 귀에 거슬리는 별표 치겠습니다. Abrasive. 자, abrade, 암석 등을 마면시키다, 찰과상을 입히다. 자, discordant 별표 치겠습니다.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불협화음에 중요합니다. Discordant. Strident 별표 치겠습니다. 귀에 거슬리는 거예요. 불쾌하고. 자, cacophonous 불협화음에. Dissonant 별표 치겠습니다. 귀에 거슬리는 불협화음에.
자, 다음에 abortive 별표 칠게요. 초기에 실패한. 여러분들은 abortion이 뭐예요? Abortion. 낙태. 아이를 낳는 거 실패한 거예요. 초기에 실패한 거예요. 그래서 abortive가 초기에 실패한.